그리고 어떻게 끝났는지 몰라요. 딱 끝났는데 FD가 저희를 보더니 오히려 이게 한 대 맞으니까 더 정신 차려가지고 뭐 기가 막히게 맞은 거예요. 그러고서 이제 다시 오라고 그랬으니까 선배한테 같이 했더니 얼굴이 또 허해지셨더라고요, 그분은. 예? 아니 어떻게.
기존 개그맨들에게 과감히 양보해버리겠습니다. 일리가 있습니다만 택도 없는 소리다.
네, 호빵 안 먹으네. 잘 찾아보십시오. 문제 세대공감 1억 퀴즈쇼. 자,
코미디 대상 영예의 대상 김용만!
대상 김용만 씨 축하드립니다.
사실 대상은 몇 번 정도 받았습니까?
방송연예 대상을 제가 3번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세 번.
예, 그렇습니다.
와.
그중에 하나 이제 기억나는 게 이경규 씨가 이제 수상자로 한번 나오셨어요.
아, 저하고 이제 같이 후보로 올라갔죠.
아, 그렇죠. 후보로 올라갔나요?
후보로요? 근데 그때 타신 거예요?
후보였어요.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이제 그 세 사람이 서 있었어요, 이렇게요.
네.
이제 김국진 씨 있고, 김용만 씨가 여기 있고, 제가 있고.
네.
김국진 씨가 사회를 봤나
그렇죠,
2000년 MBC 코미디
그럴걸요?
사회를 봤죠.
대상 영예의 대상.
사회를 봤을 거예요.
대상! 두두둥, 퉁퉁퉁. 그럼 이제 같이 서 있잖아요.
네.
근데 김용만 하는 거예요.
어떡해.
2000년 MBC 코미디 대상 영예의 대상 수상자는 김용만!
그러면 이제 수상자잖아요. 그럼 옆 사람 나를 한 번은 눈을 한 번은 맞춘 또 내가 선배고 해줘야 되는데 가만히 서 있는데 둘이 확 끌어안더라고요.
네. 네. 네.
아, 둘이서 고생했다 이거지 그동안.
어.
나 뻘쭘하게 서 있었다니까요. 아, 둘이 붙잡고 울더라고. 난
난 몰랐어요, 그럴지도.
둘이 막 끌어안고 막 울고 그러는데 나는 그 옷, 그 있잖아요. 어색한 표정.
그러니까, 예, 예.
떨어지고 난 다음에 그 오는 그 그렇지 모르는데 보니까 둘이 막 부담게 울고 뭐 둘이서 막 난리가 났더라고.
어떻게 표정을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러고 서 있다가 그냥 내려왔어요.
진짜 섭섭하셨죠?
아, 섭섭한 게 아니고 아, 배려심들이 없구나. 내가 만약에 대상을 탔으면 전 그러지 않지요.
김국진 씨가 몇 년 받다가 이제 제가 받았거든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진이 형이 저를 바라보면서 고생했다라고 딱 하는데 그 말 있잖아요, 왜.
아.
모든 게 함축되어 있는.
네네.
네네.
정말 진심으로, 네.
팍 터지는데 경경이 있었나도 잘 몰랐어요, 솔직히.
그래요.
예.
몇 번이나 네.
저는
이런 것도 물어봐 드려야 되거든요.
그렇죠.
예.
그거 뭐 기다리고 있었어요.
예.
네. 한 7번 정도 받은 거예요. 그럼 이번에 이제 그 SBS만 받으면 못 받았어요.
SBS에서만 못 받으셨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이제 받으면 이제 그랜드슬램을 달성하는데 붕어빵도 좀 오래 했고
어허.
예.
또 힐링이 또
예.
글쎄요.
대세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힐링이 내가
런던도 갔다 오셨고.
저희가 자기야가 지금 좋아가지고
런던 갔다 왔어. 뭐요?
<laughs> 자기야.
자기야가 요즘 시청률이 난리가 났어요.
이번에 연예 대상 또 MC 보실 것 같아요.
MC 보면서 뭐 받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언질도 있고 그래요. 슬쩍 저한테 지금.
네가 사람이야?
아니 준대면이 어떻게 해요?
사람이야? 누가 줘? 누가?
SBS에서 주죠.
답답한 소리 하고 있네.
이래가지고
런던에서 내 이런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아, 제가 해드릴게요. <laughs> 제가
네.
윤 회장님하고 같이 술 넘어갔어.
해드릴게요.
아이 형님, 이거 뭐예요 형님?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뒤로 지금 작업을 다 하시고 형님.
작업을 하다니 우유를 이만
저
진짜
어머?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닙니다. 아니 형님 진짜, 형님 진짜 만세!
회장님 만세, 만세. 네, 회장님 만세!
이요.
그 잠깐만.
아이고, 아까 얘기했던 그 비굴 모드가 이런 거예요 진짜.
아, 저기요.
아까 얘기했던.
한혜진 씨 왜 그래요?
아유,
같은 배를 타고 있는데 나 잘다 그런 거 아니잖아요.
아니죠.
안 한.
윤 회장님 만난 줄 몰랐습니다.
런던에서 뵀어요.
넌덜머리가 나네요. 아유,
이래놓고 연말에 유재석 씨가 받으면 정말 대박인데.
예.
네?
야.
이래가지고 그때 아마 극적으로 화해하실 거예요.
아, 런닝맨이 있구나.
네.
그렇죠.
네.
아, 걔네들은 너무 뛰어다니더라. 아우. 피곤하지 않아? 무릎 안 나가나?
뭘 우리가 걱정을 합니까?
그죠.
회장님하고 다 나눈 얘기가 있는데.
제가 볼 때 공로상 정도 갈 것 같습니다. 공로상.
공로상.
분칠 좀 하고 오세요, 머리에 진짜.
뒤에서 문 열리고 나오셔.
내가 한 여사 왜 그래 오늘?
미리 감축드립니다.
자,
아,
문 열리고.
제일 최악의 그림이 둘이 나오는 거야. 그러지 마세요.
난 사실 김용만 씨가.
아.